촬영하지 마세요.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나 촬영.
촬영하겠습니다.
아니, 잘생겼으면 내가 그랬는데 얼굴이 워낙 못생겨가지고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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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아니, 저 뒤로 가셔야 돼.
잘생겼어요. 송중기 씨라며.
그거 제일 잘생긴 것 같다. 여기 또 강조를 하는 것 같아.
예,
예.
광고죠.
이게 들켰습니다.
팀장님을 촬영 안 하면 누구를 해.
40대 얄궂은 남자가 이게 조크를 말씀드리는 건데 가만히 생각하면 이게 조크가 아니라 요새는 이게 도전인 것 같아요. 40대 남자가 처녀 장가 가겠다고 맞선 보는 남자, 40대. 이게 참 얄궂은 남자랍니다. 50대는 취직하겠다고 이력서 들고 다니는 남자. 그다음에 이 50대는 50대는 잊어버렸네. <laughs> 이것도 좀 웃겼습니다.
그냥
60대는 뭐냐면 컴퓨터를 배우겠다고 컴퓨터 학원에 다니는 남자가 이제 얄궂은 남자고, 70대는 골프거리 늘리겠다고 골프 레슨 받는 남자, 이게 얄궂은 남자고, 80대는 비아그라 갖고 다니는 남자, 그 다음에 90대는 오래 살겠다고 종합검진 해마다 받는 남자, 이런 사람들이 얄궂은 남자라고 합니다.
팀장님, 얄궂다는 게 좀,
야리꾸리하다는 얘기죠.
말도 안 된다는 얘기지, 그냥.
아, 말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?
응.
그런 얘기고, 제가 이렇게 앞에 선생님들 말씀하는 거 보고 나는 참 소설가가 안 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들었어요. 제 사고의 폭이 굉장히 좁아졌어요. 제가 하려고 했던 걸 앞에 선생님들이 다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할 얘기는 별로 없는데 굳이 말씀드리자면, 물론 아까 이제 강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죽을 순간에 뭐가 필요하겠냐 그랬지만 일단 우리는 생각을 한번, 이런 자기가 그 당시에 평정심을 갖고 있을 때라고 가정해서 아마 이 생각을 하라고 했던 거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저도 이걸 쓰면서 내가 과연 그 순간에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평정심을 갖고 있을까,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걸 썼는데, 저도 5단계를 해봤어요. 아까 timetable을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많이 겹치는데, 첫째는 저희는 가족묘가 있어서 또 가족묘가 이렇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족묘에 우선 다녀오고 싶습니다. 첫 번째는 가족묘소에 다녀오고, 두 번째는 지인들에게 SNS로 작별 인사를 고하고 싶어요. 근데 그 전에 제가 이제 저희 팀에서 또 우리 회장님이신 박병균 회장님한테 말씀드렸지만, 저는 좀 비교적 어린 나이에 제 묘비명을 제가 이렇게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.
어.
그래서 항상 제 핸드폰에도 그걸 찍어서 이제 갖고 다니는데, 사실은 저도 이제 성당을 다니는데 그걸 좀 차용을 해서 평화를 빌며 자비를 청합니다. 요게 제 그 묘비명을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놨던 거거든요. 그래서 SNS에다가 평화를 빌며 자비를 청합니다라는 그 작별 인사를 지인들한테 이렇게 보내주고 싶어요. 두 번째로 묘소에 갔다 온 다음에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저는 아까 유인숙 선생님 이제 본인이 직접 식사를 하시겠다 그랬고 그랬는데 가족들과 함께 같이 식사를 좀 하고 싶어요. 그 식사하고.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은 이제 이거를 병자성사라고 그러는데 천주교에서 이제 종부성사라는 게 그 전에 있었어요. 종부성사가 뭐냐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신부님 앞에서 자기 임박한 그 죽음을 갖다가 그 영혼을 하나님한테 위탁한다라는 그런 어떤 의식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종부성사라고 안 그러고 병자성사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이제 성당에 가서 그걸 받고 싶고, 그럼 이제 네 단계가 끝나면 집으로 돌아와서 그래도 나 이 못생긴 저를 갖다가 남편으로 이렇게 같이 평생을 살아준 집사람과 같이 그 뭐 사진첩도 꺼내서 놓고 그냥 아름답게 그런 추억을 되새기면서 이렇게 이제 죽음을 맞이하고 싶은 그런 저는 5단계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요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까먹은 게 있었는데 이 과정이 유인숙 선생님이 정의를 해주셨어요. 오늘이 수능 시험이랍니다. 그래서 이 문제가 시니어 수능 시험 문제라고 유인숙 선생님이 정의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시험을 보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인가 이 5단계가 제가 생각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. 그래서 근데 <clears throat> 김영석 교수님이 100년을 살다 보니라는 책을 지셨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생각이 났는데 저도 책을 하나 짓고 싶어요.
음.
하루를 죽어보니라는 제목으로 책을 하나 만들고 싶은데, 아까 선생님들 말씀하셨지만 그 사후세계의 그 하루의 경험을 소상히 기록해가지고 한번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요.
음.
사후세계의 그 하루는 그 하루가 우리가 생존했던, 내가 가령 80에 죽는다면 그 하루가 80년보다도 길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떤 그 황당한 생각도 해봐요. 그런 그 많은 경험을 그동안에 이루어진 걸 갖다가 한번 하루를 살아보니라는 제목으로 책을 만들고 싶다. 그런 생각을 갖고, 두 번째는 만약에 그렇게 해서 살아난다면 이전과는 생활 방식이나 신념이 완전히 다른 삶을 제가 지향할 것 같아요. 사후세계 경험에 따라서 아까도 그런 말씀 하셨지만 환생이 행복할 수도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
살아 돌아온 게 행복할 수도 있고 오히려 또 불편할 수도 있고
그렇죠.
음.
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사고가 제가 소설을 쓰면 한 권도 안 팔릴 거라는 생각들이 다 있으셔가지고 내 책을 안 사볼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제가 결론은 뭐냐면, 그렇지만 덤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늘 감사하면서 봉사하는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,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. 질문은 사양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래서.